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저녁 실전사주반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459강 제목은 인간은 신의 아바타. 공교롭게도 좀 이따가 영화관에서 아바타 2가 한다고 하대요. 그걸 생각하고 강의 제목을 정한 건 아닌데 강의하려고 보니까 어젠가 그제 신문에서 잠깐 본 것 같아. 아바타 2가 10 몇 년 만에 개봉을 한다. 요즘 그 사람들의 상상력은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상상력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 것을 상상하는 게 상상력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존재론적 관점에서는요, 인간이 상상, 즉 존재하지 않는 것을 생각한다는 것은 실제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다른 차원에서 존재하고 있는 걸 이 현재의 차원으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그게 시간의 제약이 없을 수도 있어요. 거리, 공간, 차원의 제약도 없어요. 그러니까 마치 비유를 하자면 하드디스크에 요즘에는 하드디스크를 컴퓨터에 분할을 해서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E 드라이브, F 드라이브 이런 식으로 나눠졌다고 해봐요. 그러면 내 컴퓨터에 C 드라이브, E 드라이브, F 드라이브, G 드라이브, J 드라이브 이렇게 식으로 여러 개의 드라이브를 구성했는데 쉽게 말해서 D 드라이브에 있던 정보를 C 드라이브로 가지고 온 거야. 컴퓨터 상에서는 그냥 위치만 바꾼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C 드라이브의 세계 입장에서는 갑자기 우리 세계에 존재하지 않은 어떠한 다른 세계, 이 세계의 것이 나타나게 된 거. 하나만 더. 용 있죠. 용은 존재하는 것일까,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 용이라고 하는 건 상상의 동물이죠. 우리의 현실 차원에선 존재하지 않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 생각 또는 상상화, 여러 작품, 만화, SF, 소설, 신화 이런 데에 보면은 암흑의 탄생설화서부터 많은 분들의 태몽에 존재를 하죠. 우리 꿈에서 용을 봤는데 아들이 태어났어요. 이런 등등. 그럼 용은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 아니요. 용은 존재해요. 다른 차원에서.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차원의 세계에서 현실화되지 않았을 뿐이에요. 현실화되지 않았다라는 거는 꼭 출력되지 않았다라는 뜻과 같죠?
제 노트북에는 수천 개의 이미지 파일, 그래픽 파일, HP 파일, DOC 파일 같은 각종 문서 파일이나 이미지 그림 파일들이 있는데, 저는 필요할 때만 그거를 출력을 해서 이 오프라인 세상에서 종이로 나눠주고 그걸로 강의를 하든지 수업을 하든지 내가 출력을 해서 보든지 써요. 하지만 내 컴퓨터 안에는 출력되지 않은, 즉 현실화되지 않은 수많은 각종 이미지 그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인간에게 상상이라는 건 뭘까요? 인간에게 상상력이라는 것은 다른 차원에서 존재하고 있는 것을 현재 차원으로 가지고 왔는데 아직 출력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거를 출력하면, 즉 현실화시키면 현실이 되죠. 오늘 제목이 459강 인간은 신의 아바타, 무언가에 홀린 듯 일을 하게 되는 사주, 요 내용하고 요 다음 강의하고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아바타 얘기를 하면서 제가 상상력 얘기를 했는데, 그 아바타의 세계는 다른 차원에 존재하는 어떤 현실을 이번 차원에서 가지고 왔는데, 우리는 그걸 상상력의 산물이라고 하죠. 왜? 직접 만져지고 눈에 보이는 건 아니지만, 하지만 영상 속에서, 사람들의 마음 속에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존재하는 거죠. 출력화되지만 않았다 뿐이죠. 그러면 머릿속에서 상상을 만들어내는 사람, 그 아바타의 작가는 참 대단하신 분이죠. 뭐 다양한 영화나 드라마 또는 특히 SF 뭐 이런 고전의 재해석 이런 내용들은 참 대단하죠. 그거를 상상해내는 사람들은 그 세계의 신입니다. 자기가 만들어낸 세계의 신이 바로 그거를 상상하는 사람이죠. 꿈속에서 꿈을 조종할 수 있게 되면 그걸 루시드 드림이라 그러죠. 꿈속에서 꿈을 조종할 수 있게 되면, 즉 꿈속에서 꿈을 꾸다가 아, 이거 꿈인데 아무래도 아, 이거 꿈이잖아. 아, 그럼 막 악당한테 쫓기고 있다가 아, 이거 꿈이잖아. 아, 야, 쏴봐, 쏴봐. 총 쏴봐, 총 쏴봐. 뭐 그러면서부터 갑자기 주문을 외우면 탱크가 나타나고, 갑자기 비가 내리라 그러면 비가 내리고, 갑자기 하늘을 날아다니죠. 네? 그 네오가 되는 거죠. 네오. 매트릭스 속의 네오가 되는 거예요. 그 매트릭스 속의 네오가 루시드 드림을 상징한 거란 말이죠. 루시드, 이 세계는 가상현실이다라는 거를 깨닫고 난 그 주인공 네오가 갑자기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 가상현실이고 다 내 생각으로 만들어낸 거잖아. 이거 뻥이잖아. 이 상상을 조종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나라는 것을, 이 상상의 세계를 조종하고 만들어낸 것이 바로 나라는 것을 알게 되자 그때서부터 꿈의 지배자가 됩니다. 그래서 루시드 드림, 꿈속에서 희미하게 내 의식을 회복을 하면, 정확히는 에고가 작동을 한 거죠. 꿈속에서. 에고의 의식이 작동을 하게 되면은 꿈을 조종하기 시작을 하죠. 물론 조종을 잘해야죠. 너무 심하게 조종했다면 꿈에서 깨죠. 또 너무 심하게 조종했다가는 아유, 이거 꿈이 아니라 이제 그냥 망상이 되죠. 자다가 깬 거죠. 이제 자다가 깨서 꿈속으로만 생각을 한 거죠.
그런 내용들. 실제로는 다 존재하는 차원의 세계들이다. 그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계는 다른 차원의 어떠한 존재가 꾸고 있는 꿈일지도 모른다. 우리는 그 존재를 신이라고 말하는 것일지도 모르는 것이고, 뭐 이런 관계죠. 오늘 요 얘기를 하면서 의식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인간은 신의 아바타, 요 제목에 요 사주를 가지신 이 남자분이시거든요. 정사년 계축월 무인월 을묘신데 상담을 했던 여러 케이스 중에서 상당히 좀 기억에 많이 남는 남자분이십니다. 제가 상담을 이분하고 직접 상담했던 건 아니고 이분의 가족과 상담을 했습니다. 이분의 가족은 왜 저하고 상담을 했을까요? 아, 나 이 사람을 도저히 이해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이 사람 언제나 철이 들까요? 언제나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라고 저에게 의뢰를 했던 사항인데, 그래서 아니 무슨 문제가 있으신데 그렇습니까? 내 아들입니다. 이게 지금 정사년생이니까 지금 40대 중반 정도 되셨죠? 근데 이제 이분의 어머니가 명리 공부를 조금 하셨는데 아들의 사주를 보고 이해를 못하겠다. 근데 정확하게는 아들의 인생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겠다. 아들의 인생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겠다. 사주로 풀어보려고 했는데 역시나 더 모르겠다. 호신샘의 의견은 어떠냐라는 차원에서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요, 남자분이신데 특이하게도 대학을 철학과를 갔습니다. 상당히 인지도가 있는 대학을 갔는데 보통 사람들이 인지도 있는 대학에 앞날이 창창한 과를 가려고 하는데 특이하게도 가끔 인지도 있는 대학에 철학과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물론 개중에는 뭐 성적이 떨어져서 철학과 간 거 아닙니까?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아닙니다. 이분은 철학과가 좋아서 갔습니다. 좀 특이한 사람이죠. 일단 철학과 좋아하면 좀 특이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철학과를 나온 남자분이신데 이분이 철학과를 나오고 나서 직업을 무엇을 선택했냐면요. 어머니 말로 무엇에 홀린 듯이. 그래서 이게 지금 제목이 이거죠. 무언가에 홀린 듯 일을 하게 되는 사주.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무언가에 홀린 듯이 미술품, 그림, 예술 작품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차에 싣고 전국을 다니면서 예술품, 그림, 미술 작품들을 전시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해가 안 되죠. 미친 거 아니야? 왜 그러는데? 왜 그러는데? 왜 그러는데? 그렇죠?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아유, 돈 벌어야지. 그림 팔아가지고 돈이 되나? 아, 맞아요. 실제 이분은 예술 작품이나 그림, 미술품들을 이렇게 차에 싣고 전국을 다니면서 미술품, 예술품을 전시하면서 판매도 합니다.
근데 사실 이분의 본 목적은 내가 하는 예술품, 미술작품, 그림작품을 전국에 퍼뜨리는 것이 목적이지, 그러기 위해서 돈을 버는 것이지 돈을 벌기 위해서 미술품을 가지고 다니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죠? 돈 벌기 위해서 그 일을 하느냐, 그 일을 하고 싶어서 돈을 버느냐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가령 제가 가끔 얘기하는 라이브 카페에서 색소폰을 불고 있는 라이브 카페 주인. 이 사람은 그 라이브 카페 운영해서 돈을 벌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 라이브 카페를 운영해야 내가 색소폰을 계속 음악과 함께 불 수 있기 때문에 재즈 피아니스트가 운영하는 카페. 나는 매일 사람들 앞에서 피아노를 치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재즈 카페를 운영을 하는 거죠. 내가 만약에 돈을 벌지 않았다 그러면 뭐 한 1, 2년 정도 내 돈으로 할 수 있겠지만 그 다음부터는 유지가 안 되죠. 그런 형태와 같은 거죠. 그래서 이분이 움직이는 미술관 프로젝트라는 걸 만드셔가지고 움직이는 미술관이라는 프로젝트로 차에다가 미술품과 예술작품을 싣고 무언가에 홀린 듯이 난 이걸 해야 돼, 난 이걸 해야 돼, 난 이걸 해야 돼 라고 무언가에 홀린 듯이 미술품을 싣고 돌아다니시다가 지금은 사업을 꽤 크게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동시에 멀티를 뛰신대요. 아예 직원을 채용해가지고 이곳에서도 전시회, 이전. 근데 단순히 이제 우리가 혹시 가끔 도로에 가면 길거리에 무슨 저 트럭에서 길에다가 그림이나 인형 같은 거 깔아놓고 이렇게 파는 거. 근데 약간 그 수준을 넘어선 분이야, 이분은. 이분은 미술 작품과 그림을 전시하고 만들기 위해서 아예 공간 예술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길에다가 그림 팔아놓고 파시는 분이 아니시고, 예를 들어서 그런 걸 뭐라고 하는데, 뭐라고 하더라? 그 비어있는 상가 건물을 한 몇 달 정도를 임대를 해가지고 비어있는 상가 건물 이런 데를 갖다가 멋있게 꾸며서 갤러리로 만들어서 그곳에서 미술 작품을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판매도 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분이 하는 일이 소문이 나다 보니까 관공서, 뭐 지방, 특히 어떤 곳들이 있냐면은 문화예술의 힘이 닿지 않는 산간, 도서, 벽지, 기타 대도시에서나 가야지 볼 수 있는 문화생활을 할 수 없는 지역, 그런 지역의 관공서, 지자체, 여러 기관, 요런 곳들, 그러니까 중소도시죠. 그러니까 내가 필요 없는 곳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곳, 그런 중소도시 또는 산간 시골 지역에 공간을 빌리셔서 단순히 미술 그림을 파는 게 아니라 그곳을 아름다운 문화 공간으로 꾸며서 그곳에서 미술품 전시회를 열고 있는, 한마디로 움직이는 갤러리입니다. 제가 지지난주에 갤러리 운영하시는 여자분 사주를 목이 많은 쟁제 형태의 사주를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분은 조금 또 다른 차원입니다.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목기운이 많은 그 을축일주의 목기운 한 5개 가지고 있는 여성분은 여러 직업들과 함께 공동 우물을, 공동시장을 운영하는 사람이다라고 설명을 했죠. 쉽게 말해서 배고픈 예술가들이 자신의 그림을 자유롭게 팔아서 함께 먹고 살 수 있게끔 하는 시장 운영자라는 개념이에요, 그분은. 그러니까 나처럼 목을 가진 사람들, 창의적인 사람들이 공동시장을 이용하여 그 공동시장에서 자신의 작품이나 그림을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해서 생계를 이어갈 수 있게끔. 근데 격각을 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잘 나가면은 이제 더 이상 거기를 갈 필요가 없는 뭐 이런 형태와 같은 거죠. 그러니까 예술가들 먹고 살 수 있는 시장을 운영하시오라는 사주인 거고, 이분은 조금 다른 예술 전파자입니다. 사실 두 분 다 예술 전파자의 사주인데 이분의 예술 전파자는 꼭 어떤 느낌이냐면 사람의 몸에 비유를 하자면은 피가 닿지 않는, 그래서 영양소가 닿지 않는 몸 구석구석에 굳이 힘들여서 찾아가가지고 그곳에 혈관을 내고 그곳에다가 피를 제공을 해서 생기를 제공하는 어떤 그러한 좀 의도적인 역할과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분의 어머니가 저한테 난 도대체 이 아들의 행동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 움직이는 미술 전시회가 돈을 벌면 다행인데 벌 때보다 쓸 때가 더 많아. 적자야. 적자, 적자, 적자. 그냥 이 사주 보세요. 지금 이 사주가 지금 어떤 느낌인, 이 사주 지금 계수에서 축토 뽑아 올린 다음에 계수에서 축토, 지하수, 한겨울에 지하수 뽑아 올렸죠. 계수에서 축토 뽑아 올려서 무게 합한 다음에 이걸로 지금 뭐 하고 있냐면은 지금 을목, 묘목에 물 나눠주고 있죠, 이게. 그쵸? 이게 지금 남의 돈 뽑아 올려가지고 내 나무 키우고 있는 사주죠. 이분 누굴까, 이분이? 맞아, 저한테 상담을 의뢰하신 부모님. 지금 이분의 움직이는 미술관 사업의 후원자가 <laughs> 누구냐면 부모님이야. 그러니까 그런데요. 이제 벌면은 어머니 드릴게 해가지고 일단 시설비 몇 천만 원이 필요해 해가지고 이제 왜 거기다 박물관을 미술관을 꾸며야 되니까 그래서 산간 벽지 시골에다가 그런 거 있죠. 이렇게 사람이 많은 도로, 사람이 많은 도시에다가 다리 짓고 도로 지으면 그거 수지가 맞는 장사인데 그 어느 산간 벽지에 마을 사람 한 50명 살고 있는 곳에 다리 짓고 도로 내면 그거 수지가 맞아요? 아마 그 감가상각 뽑으려면 한 100년은 넘게 걸릴 거야 아마. 100년 걸려도 아마 감가상각이 안 나올 거야. 그죠? 거기 뭐 몇 억 들여서 다리 지었는데 그거 안 나온다고. 하지만 해야 되죠. 안 그러면 불모지가 되잖아. 그 지역에 사람이 못 살잖아. 그러면서 사람이 사는 곳에만 계속 집중화되니까. 이분이 하는 일이 적자를 무릅쓰면서까지 뭔가, 그러니까 이분은 돈 벌려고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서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왜 좋아요? 라고 물어보면 모르겠는데 그냥 해야 될 것 같아 같은 거예요. 아, 그냥 내가 해야 돼. 그거 왜 해야 되는데? 아니야, 그냥 해야 돼 같은 건데 우리 주변에서 이런 분들 종종 있어요. 그저 길 가다 보면은 아, 복이 많으시게 생겼습니다. 도를 아십니까? <laughs> 이렇게. 그 도를 아십니까? 하고 계신 분들 다 부모들이 다 이렇게 막 속을 썩이죠. 이렇게 너 왜 그러니? 제발 너 왜 그러니? 집에 돌아와라. 왜 합숙 생활을 하면서 거기서 도를 뭐 제사를 지내려고 하니? 그분들이 이걸 안 좋게 말하면 뭔가에 쓰이신 거예요. 쓰이신 거. 안 좋게 말하면. 왜 그럴까? 뭐 악마의 속삭임이 아니에요. 그것도 뭔가 필요하니까 그에 영향을 받는 거죠. 우리 주변에서 또 그런 분들 있죠. 저 보이스 피싱에 당하신 분. 평상시에 보이스 피싱에 당한 사람들을 비웃던 아무개 씨. 자기가 어이없이 보이스 피싱에 당하다. 뭐 심지어 회계사도 당했어요. 제 옛날 아는 분, 뭐 회사에서 경리 업무, 회계 업무를 맡고 있는 무역회사의 중경 과장이신데 <laughs> 그분이 보이스 피싱을 당해요. 주변 사람들이 다 어이가 없어서. 제가 교회 다닐 때 얘기인데 저희 교회 장로님이셨어. 와, 근데 그분들의 공통점인 얘기가 뭔가에 홀린 것 같아요. 나도 왜 내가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미친 것 같아요. 내가 왜 그랬을까요? 내가 왜 그랬을까요? 근데 그때까지는 계속 검찰이 내 통장을 수사한대. 빨리 이 돈을 검찰한테 전해줘야 된대. 뭐 이러면서 이제 뭔가에 속아가지고 뭔가에 홀려가지고 이제 돈이 나가는 거죠. 이분의 얘기, 왜 이런 뭔가에 홀리듯 무슨 일을 하게 될까? 이게 우리가 이성의 입장에서 뭐 그게 뭐 좋은 일로 판단할 수도 있고 나쁜 일로 판단을 할 수도 있고 뭐 그건 차후의 문제인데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죠. 의식. 의식이라는 게 뭐 우리 생각, 느낌, 감정, 사고 뭐 이런 것 등등을 의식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우리의 영혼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우리의 영혼은 의식을 가진 에너지예요. 에너지가 생각을 해. 에너지가 사고를 한다고요. 신기하다. 에너지가 사고를 해? 맞아요. 우리는 에너지 덩어리잖아. 우리는 에너지, 기 덩어리인데, 기, 에너지 덩어리인데 우리 생각을 하는 에너지. 근데 우리 이게 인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제 컴퓨터의 프로그램이 그런 애들이에요. 생각을 하는 에너지잖아요. 뭐 전기적 작용으로 작용을 하는데 뭔가 실체가 없잖아. 형체가 없는데 에너지는 얘가 뭐 분석을 하고 뭐 계산을 하고 뭐 게임을 막 구동시키고 그래서 화면을 만들어내고 생각하는 에너지예요. 컴퓨터도. 요 바이오 버전이 요 인간이 생물체들이죠. 자, 근데 의식은 꼭 수제비 같아요.
이따만한 밀가루 반죽을 만든 다음에 이 밀가루 반죽을 탁탁탁 떼가지고 끓는 수제비에다가 탁 넣으면은 원래 한 덩어리였던 밀가루 반죽이 탁탁 떼면은 한 30조각, 40조각, 50조각의 수제비 덩어리가 돼서 각자 형태와 모양이 달라지면서 개성을 가지고 맛있는 수제비 조각이 되는데, 근데 사실 걔네들은 다 한 덩어리야. 원래 한 덩어리였어. 우리의 의식도 일종의 의식의 파편 덩어리와 같아요. 그러면 우리의 의식은 하나로 합쳐질 수도 있고 파편처럼 흩어질 수도 있어요. 현재 우리의 의식은 개별 의식이에요. 이게 합쳐지면 집단 의식이에요. 그럼 신의 의식이겠죠. 신의 의식. 혹시 주식하시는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뭔가 주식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서 이 그래프를 일부러 의도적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은 이거 뭔가 음모가 있는 것 같다 해가지고 이거 일루미나티가 경제를 지배하고 있다. 뭐 프리메이슨이 뭐 경제를 지배, 한국의 주식시장을 조종하는 무슨 프리메이슨 해가지고 이제 뭔가 보이지 않는 손이 일부러 주식시장을 누르고 있고 올리기도 하고 도저히 예측 불가능하게 어느 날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고 있다. 정확하게 말하면 그런 게 있어요. 맞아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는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차원의 의식에서 조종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위 차원의 의식에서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가령 우리가 알고 있는 코스피 지수라는 거는 코스피는 코스닥, 아니 코스피 한국 그 주식시장에 한 700여 개의 주가 주식들이 모여 있는데 이 700여 개의 주식을 총 합산한 게 종합주가지수 코스피예요. 이거는 물론 그중에 저 삼성전자의 비중이 가장 높기는 하죠. 뭐 20몇 퍼센트인가 차지하고 있으니까. 삼성전자 오르면 코스피 다 오르고 삼성전자 떨어지면 코스피 다 떨어지는데 꼭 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요즘 LG엔솔도 힘이 있으니까. 근데 어떤 개인이나 어떤 단체가 이거를 단체로 조종을 할 수 있을까? 그렇게 된다면은 결국 경제의 신은 집단의식이에요. 주식시장을 조종하고 있는 의식은 집단의식이죠. 근데 우리 개별의식 차원에서 알 수가 없는 우리 위 차원의 의식이라고 보면 되죠. 빅데이터죠, 일종의. 의식이 합쳐져서 생각하는 합쳐진 의식 차원의 생각이라고 볼 수 있죠. 가령 수십만 명의 주식 투자자가 오늘 어느 주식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했는데 그거의 총합이 집단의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걸 개별의식 차원에서 알 수가 없는 거죠. 자, 의식은 개별로 쪼개집니다. 자, 우리 인간은요.
우리 인간은 우리가 이 뇌라고 생각하는 이 의식 변환기, 사실 뇌가 생각하는 게 의식은 중계해 오는 거니까 이 안에 나의 자의식이 있습니다. 자의식, 나를 나라고 생각하는 생각, 뭐 에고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고 나를 나라고 생각하는 자의식이 있는데 우리의 생각은 어떻게 움직여지냐면은 나를 나라고 생각하는 내 자체 의식 플러스 집단의식에서 집단의식의 조종을 받습니다. 즉, 내 개별의식 플러스 집단의식에서 같이 조종을 받아요. 가령 이런 거 있죠. 우리나라의 정당에서 당대표를 뽑는다고 할 때 우선 당원들이 모여서 선출을 하는데 당원들의 비중이 60%, 그 다음에 국민 참여 경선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국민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국민 참여 경선의 비중을 뭐 40%, 그래서 당원 비중 60%, 국민 비중 40%로 선출을 했다. 이런 거 종종 보죠. 예전에 미스터 트롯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또는 뭐 아이돌 관련된 그 각종 콘테스트 프로그램에서 보면은 그곳에 앉아있는 심사위원 한 대여섯 명 정도가 채점을 하는 비중이 10%나 20%. 그 다음에 국민들의 전화로 그 아이돌 1등 하는 사람을 뽑는 거를 그걸 한 90% 정도로 비중을 잡죠. 그러면 심사위원이 저 아이돌이 잘했다라고 점수를 줘도 국민들의 인기투표가 아니야, 쟤가 더 잘했어. 그러면 그 사람이 더 움직이는 거죠. 여기서 심사위원은 자의식이고 국민들이 모두 참여하는 의식은 집단의식이에요. 자, 우리 머릿속에는 자의식이 들어있는데 자의식은 나의 그동안의 나의 습관, 나의 생각, 나의 말버릇, 나의 말투, 나의 생활 패턴, 나의 라이프 스타일 등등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기억의 집합체인 나의 자의식이 지금 들어있고 내 자의식에서 내가 무엇을 할지를 결정합니다. 근데 또 하나, 우리의 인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집단의식에서도 우리한테 영향을 줍니다. 근데 이게 비중이 달라요. 비중이 어떻게 다르냐면 어떤 사람은 이게 5대 5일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1대 9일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9대 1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99.9%에 0.01%일 수도 있어요. 이 비중이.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자의식 비중이 강하고 집단의식 비중이 낮을수록 공감 능력이 떨어집니다. 집단의식 비중이 높고 자의식 비중이 낮을수록 공감 능력이 뛰어납니다. 남의 아픔이 내 아픔, 민족의 아픔이 내 아픔, 우리 대한민국에 어떤 슬픈 일이 벌어지면 막 자기도 막 눈물을 흘리고, 우리 가족들이 슬픈 일이 벌어지면 나도 막 흘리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사람은 어느 쪽이죠? 자의식이 강한 사람. 사돈이 땅을 사서 잔치를 하면 나도 막 흥겨워서 나도 막 기쁘면, 내가 땅 산 것도 아닌데 나도 기쁘면